시흥시에 거주하시는 유은아 집사님이 어, 상담을 마치고 가셨습니다. 음, 지금 천안역 어, 서부역 쪽 어, 광장 앞에 있는 어, 하천가인데요. 음, 오늘 어, 상담의 결과도 어, 마찬가지로 어, 많이 힘들어하시고 또 버벅대시고 어, 삶의 무게로 어, 지쳐 계시는데, 네, 오늘도 어, 여지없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성령을 좇아 행하라. 성령을 의지해서 삶을 걸어가라. 성령을 전인격적으로 어, 대하고 전인격적으로 어, 의지해서 삶을 살아라. 그것이 어, 지금 힘들어하는 유은아 집사님에게 주시는 어, 하나님의 어, 말씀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은요, 교회 안에서 어, 내가 전도하고 내가 봉사하고 내가 선을 행하려 하고 내가 좁은 길을 가려 하고 내가 거룩하려고 하고 어, 내가 교우들과 어, 잘 지내보려고 애써보고 내가 주일을 지키려 하고 내가 십일조를 하고 내가 식당 봉사를 하고 내가 토요일날 주일을 대비해서 청소를 하고, 그렇게 어, 내가 남편을 변화시키려 하고 내가 아이들을 변화시키려 하고 어, 그런 속에서 음, 그런 갈등 속에서 어, 무수한 영혼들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어, 그 가운데는 어, 자살도 하고요. 심각한 우울증에 빠져있는 분들도 계시고 아예 교회를 떠나 계시는 분들, 교회는 다니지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오늘 유은아 집사님에게 드린 어, 많은 얘기 어, 결과처럼 성령을 따라 걸어가는 삶, 성령을 의지하면 성령께서 또한 일방적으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음란을 밀어내자고, 거짓을 밀어내자고, 또 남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마음도 밀어내자고, 그렇게 동행의 모습으로 동행하자고 우리에게 연합의 손길을 내미십니다. 그게 성령을 쫓는 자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면요, 그렇게 성령께서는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손을 내미십니다. 함께 음란을 밀어내자고요. 결코 혼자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그렇게 죄를 밀어내자고 감동을 주십니다. 그것이 성령을 쫓는 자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우리 안에서 보답하십니다. 끝도 없이 부르고 끝도 없이 의지하고 끝도 없이 우리 마음의 갈등과 번뇌와 걱정과 희락, 기쁨, 우리의 모든 것을 성령께 고백하고 나아갈 때 그분께서는 우리 안에서 사랑으로, 희락으로, 화평으로 그렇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채우십니다. 당연히 우리가 순종해야겠죠. 성령을 쫓아 행하라. 이 대명령 앞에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나팔수 유튜브 채널은 성령을 따라서 우리의 영원한 표대인 오직 예수님만 바라는 그런 귀한 삶 살자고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어, 앞에 있는 꽃처럼 그렇게 향기를 내뿜는 음, 아름다운 어, 그런 존재들로 마지막 때 다들 꿈틀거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